당신이 보낸 사진을 봤어요. 이게 당신이 접은 털뭉치인가요? 꽤 재미있는 모양이네요. 어, 꽃이요? 자세히 보니까 확실히 모양이 특이한 꽃이네요. <laughs> 갑자기 왜 종이접기를 한 거예요? 하지만 내 기억에 당신은 손재주가 좋은 사람이에요. 당신이 만들어준 평안술만 해도. 그러면 전에 칠석에 같이 만든 과자는요? <laughs> 내가 또 말실수를 했군요. 하지만 당신이 전해준 동심결 묶음은 잘 만들었어요. 지금도 손에 끼고 있어요. 나는 당신과 함께 달 구경을 하고 싶어요. 이 시기에 공원의 월계화도 다 폈을 거예요. 직접 가서 관찰할 수 있을 거예요. 전화를 건 타이밍이 좋지 않았네요. 왜냐면 당신이 직접 접은 꽃을 받고 싶은데 이제 어려워졌잖아요. 그러면 산책하고 나서 같이 접는 건 어때요? 두 사람의 정성을 담으면 예쁘게 나올지도 몰라요. <laughs> 급할 것 없어요. 밤은 기니까 시간은 많아요. 꽃을 접고 나면 화분도 접을까요? 종이꽃을 안에 두게요. 그러면 꽃도 집이 생기니까요.